말씀 민수기 이십팔 장 민수기 이십팔 장 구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안식일에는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초하루에는 숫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매 어린 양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섞은 소제를 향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다 같이 또 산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 이 아침 그리고 이 하루에도 성도님들과 가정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역을 마치고 난 다음에 다음 리더로 여호수아를 세우고 난 다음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미 출애굽기 이십삼 장과 레위기 이십삼 장에 말씀하신 그 규례를 다시 한번 모세가 믿음의 이세들에게 상기시키고 그리고 분부한 말씀입니다. 어제 보았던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매일 드리라고 하는 그 상번제에 대한 제사의 법을 소개하였고, 오늘 이제 본문 팔 절부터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안식일과 그리고 매월 첫째 날에 드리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법에 대한 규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안식일에는 평일날에 드렸던 그 제물보다도 두 배로 하나님께 드릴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매월 첫째 날에 드리는 그 제사에는 보통 때는 양으로 드리지만, 그리고 그러나 매월 첫째 날 드리는 제사에는 이제 숫송아지로 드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매일 드리는 그 제사인 양, 그리고 안식일 일곱째 날에는 그 드리는 양의 두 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라 라고 했었을 때에 인간적으로 보면 참 아깝고, 그리고 인간적으로 보면 내가 누릴 수 있는 건데 나의 물질과 나의 시간을 내가 원하는 것을, 그리고 내가 하고 싶어하는 것을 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드리지 못함으로 보면 참 손해보는 것 같고 아까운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아깝게 생각되어지는 그 마음을 가지고 기꺼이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젊은 날에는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물질을 나를 위해서 그리고 나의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 좋은 것 같이 보이지만, 그러나 우리의 세월이 지나고 내 나이가 이제 점점 점점 하나님의 때에 가까이 왔었을 때에 우리는 과거를 바라보고 우리는 그 추억을 먹고 살아갑니다. 내가 젊은 날에 어떠한 시간을 보냈고 그리고 나의 재정을 어느 곳에 보내느냐에 따라 그 추억이 고스란히 내 마음속에 남아있고 그 추억으로 나의 노년을 살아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희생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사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요즘과 같은 시대에 이제 토요일, 일요일을 쉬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여행으로 떠나고, 그리고 심지어 성도님들 가운데서도 안식일을 지키는 것, 하나님 앞에 주일날에 성수하는 것을 너무나도 쉽게 여기고 그리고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나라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미국을 보면 그 결과가 어떠한지 우리의 미래를 너무나도 잘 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는 이제 믿음의 일 세대들이 건너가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아침 여섯 시부터 심지어 밤 열두 시까지 두 개, 세 개의 직장을 옮겨가면서까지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가 걸려 있었기 때문에 심지어 아이들을 돌볼 시간도 없이 그렇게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렇게 이십 년, 삼십 년을 살니까 이제는 좀 먹고 살만합니다. 그리고 집도 나름대로 괜찮은 집에 삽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음 이 세대들이 문제입니다. 첫 번째는 언어가 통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일 세대들은 그래도 한국어로 하기 때문에 하지만 이 세대들은 이제 영어권에서 살다 보니, 그리고 학교에 갔다 와서 부모님과 대화하고 이야기하고 교제를 해야 되는데 그러한 시간들을 가지지 못하니까 이들은 영어로 대화합니다. 그리고 엄마 아빠는 그냥 간단한 한두 마디의 한국어 외에는 한국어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대화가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안식일 날에 그리고 주일날에 예배드리러 가는데 부모님들은 한국어를 쓰는 한인 예배에 가지만 그 이 세대들은 영어를 쓰는 미국 교회에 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한국어를 모르기 때문에 부모님과 함께 드리는 예배는 꿈도 못 꿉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음 세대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일 세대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믿음의 신앙, 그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그래도 시간이 되면 새벽 기도를 하고, 그래도 시간이 되면 자신의 물질을 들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던 그 신앙이 이 세대들에게는 거의 전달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세대들은 사실 무늬만 한국인이지 그들은 사실 한국인이 아니라 미국 사람들입니다. 모든 사고가 미국식 사고고, 그리고 그들의 신앙조차도 편의주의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그냥 한번 드리는 걸로 그것으로 자신을 스스로 위로하고, 나는 이제 예배 드렸으니까 나머지 시간은 내 마음과 내 뜻대로 살겠다고 하면서 그냥 살아가고 있는 것이 미국 교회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들이 한국 가운데서도 그대로 펼쳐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일 세대들과 다음의 이 세대들이 비록 한국말은 쓰지만 대화가 잘 되지 아니하는 세대들을 너무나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부모님들하고 같이 식사하는 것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심지어 식탁에서 있는데도 서로의 대화하기는 고사하고 스마트폰을 보면서 그 밥 먹는 시간조차도 대화하지 아니하고 그저 따로 있는 것을 제가 식당에서 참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한 세대들이, 그리고 그러한 밑에서 있는 그 다음 세대들에게 절대로 신앙의 전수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드리는 예배, 그리고 부모님이 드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시간들을 그 아이들도 함께 있어야 되는데 함께 있지를 못합니다. 부모 따로, 아이들 따로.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들과 아이들 간의 예배에 대한 나눔, 그리고 말씀에 대한 나눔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한 세대들이 일어났었을 때에 이제 한국 교회는 미국에 있는 교회와 같이 점점 점점 약해지는 것입니다. 언제나 그렇지만 그 사회의 타락은 교회부터 타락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그 사회가 얼마나 건강한지는 그 교회를 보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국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상황들이 오늘 민수기 이십팔 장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모세가 다음의 이 세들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안식일 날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번제를 두 배로 드리고 매월 첫째 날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데 지금도 비싸지만 당시로는 소 한 마리가 얼마나 비싸고 가치 있는 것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거 하나님 앞에 기꺼이 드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어젯밤에도 청년 한 명과 함께 저녁에 기도하고 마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친구의 상황이 결코 녹록치 않지만, 그러나 제가 분명하게 그 친구에게 말했던 것은 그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그냥 보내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그러한 경험과 그러한 것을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그 경험이 있을 때에 나중에 더 큰 어려움과 더 큰 위험이 왔을 때 이 모든 시간들이 자양분이 되어져서 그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고 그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보낼 수 있다라고 제가 권면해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지금 일 세대들이 가고 이 세대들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을 보게 됩니다. 이제 한국교회도 일 세대들의 목사님들이 지나가고 있고 이제 이 세대들이 시작되고 있는 상황 가운데에 있습니다. 신앙은 결코 타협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거, 시간, 물질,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하게 드려라, 바쳐라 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우리를 그렇게 힘들게 하거나 우리를 낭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드렸을 때에 나중에 노년이 되어서 나의 삶을 되돌아봤었을 때에 내가 그때는 아까운 것 같이 보이고 그때는 내 시간을 내 원하는 대로 쓰지 않아서 낭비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러나 마지막에 가셨을 때에 내 젊음 시절에 딴 곳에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렸던 물질과 하나님 앞에 드렸던 시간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이요, 하나님이 한 번밖에 없는 내 인생을 가장 값진 인생으로 보내게 하셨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하실 줄로 확신합니다. 이러한 시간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이 순간에도 드리고 또 매 안식일과 그리고 매년 드리는 절기의 예배 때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과 그 가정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한 세대가 오고 또 한 세대가 갑니다. 우리는 젊은 날에 천년 만년 살 것 같이 보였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우리의 육신도 쇠약하고 그리고 우리가 젊은 날에 추구했던 그 모든 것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재평가하게 되어지고 되돌아봤을 때에 무엇이 가장 값지었는가를 생각해 보면 그 젊은 시간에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와 하나님 앞에 드렸던 헌신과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 모든 물질들이 얼마나 가치 있고 소중한 것인가를 하나님 되돌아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가장 값진 인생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시간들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오는 그 아름다운 시간들이 추억이 되어서 하나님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지나온 시간들이 헛되고 헛되도다라고 하며 했던 그 고백들이지만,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내, 나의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과 함께 했던 아름다운 시간이요 예배의 삶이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하루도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